안녕하세요. 성공을 이끄는 사람들 MCC입니다. 매년 전 세계를 대상으로 이민지로서 가장 우수한 국가를 발표하는 인터내셔널 리빙에서 2020년에 가장 매력적인 은퇴 이민 국가 순위를 발표했습니다. 이 차트에서 말레이시아는 동남아시아 국가 중 1위, 전 세계에서는 7위로 선정됐는데요. 말레이시아는 특히 거주 비자의 취득과 보건 및 의료 서비스, 생활 지출 카테고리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또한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내용과 같이 말레이시아는 저렴한 물가와 풍부한 사회 인프라, 그리고 안전한 치안을 가지고 있어 가장 매력적인 은퇴 이민지로 선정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 이어 말레이시아가 이민지로 선호되는 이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말레이시아는 탁월한 교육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보편적으로 영어가 통용되는 국가입니다. 이와 함께 중국어의 사용률 또한 높아 일상생활에서 영어와 중국어를 모두 습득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돼 있습니다. 또한 말레이시아는 무려 170개 이상의 국제학교를 유치하고 있는데요. 우수한 미국계, 영국계 교육 커리큘럼을 비교적 저렴한 학비로 교육시킬 수 있어 학부모들에게 각광받는 국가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는 우수한 의료 환경이 있습니다. 다른 국가로 이민을 갈 때 가장 우려되는 점 중 하나는 바로 그 나라의 의료 수준인데요. 말레이시아는 매년 100만 명 이상의 의료 관광객이 방문하는 국가입니다. 즉 그만큼 우수한 의료 수준과 저렴한 의료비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말레이시아는 대표적인 의료기관 인증 제도인 미국의 국제의료기관 평가위원회의 인증을 받은 병원이 13개나 위치해 있습니다. 세 번째로 깨끗하고 안전한 자연환경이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갈수록 심해지는 미세먼지로 인해 깨끗한 공기를 찾아 이민을 떠나는 에어 노마드족들이 등장하기도 하는데요. 말레이시아는 중국발 미세먼지의 영향을 받지 않는 국가입니다. 그만큼 우리나라는 물론 인근 국가들보다도 청정한 공기를 가진 말레이시아는 환태평양 조산대를 피해 지진과 해일의 위협이 없고 적도 무풍대에 위치해 태풍의 발생 또한 적은 국가입니다. 이처럼 말레이시아는 저렴한 물가, 풍부한 사회 인프라, 안전한 치안에 이어 우수한 교육 환경과 의료 환경, 그리고 깨끗하고 안전한 자연 환경까지 이민지로서 매력적인 특장점을 모두 갖춘 국가라 할 수 있습니다.
성공을 이끄는 사람들 MCC는 20년 경력의 이민 전문으로 500세대 이상의 성공적인 말레이시아 이민을 이끌어들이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말레이시아 이민 정보는 MCC의 대표번호 02-555-6155 또는 네이버에 성공이민 MCC를 검색해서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